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하지님께서, 우리 팬클럽 중에 하지님께서 보내주신 요 Yukgaejang, 네, Yukgaejang, 요거를 집으로 3팩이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찌개류로 육개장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벽돌햄, 요거는 이제 김밥햄 여러분 아시잖아요. 네, 그런 김밥햄, 그 김밥햄을 이용해서 만든 요거 이제 우리 아프리카 방송에서 요거를 벽돌햄이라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요 벽돌햄 구이전 요렇게 만들었고, 요거는 김치전입니다. 묵은지와 묵은지 국물을 이용해서 만든 묵은지 김치전, 요거는 애호박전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건 김이고요, 무생채입니다. 집밥이죠. 오래간만에 추억의 집밥. 네, 혼자 사니까 약간 좀, 집밥 먹을 일이 많이 없는데. 네, 맞습니다. 맛있게 식사를. 역시, 아우, 역시 내가 한 거보다 남이 사준 게 맛있어. 아우, 야. 달짝지근하니. 아우, 좋다. 전을 하나씩 우선은 요 애호박전부터. 애호박전 아주 예쁘게 잘 붙였죠. 야, 호박이 어쩜 이렇게 달아. 아우, 역시. 도리도리 is 벽돌이햄. 아, 맛있다. 자, 묵은지로 이용 만든 묵은지 김치전이거든요, 여러분. 묵은지로 만든 건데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정우 형님 스타일로다가. 아우, 새콤하니 아주 기가 막히네요. 그러면 이제 맛은 받고, 네, 튀김 싸서 또 집밥 그리울 때 가장 생각나는 그림이 바로 요 그림이거든. 어? 집밥 생각날 때 가장 생각나는 그림이 바로 요 그림 아니겠어요, 여러분? 요 그림? 무생채. 요거 무생채예요.
아우, 뭐요, Yukgaejang이요? 여러분, 게장이면 어떻고 게장이면 어떻고 게장이면 어떻습니까? 그래봐야 게장인데 뭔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지. 여러분 뭘 그렇게 따지십니까? 선배님들 편하게 보십시오. 호박에다가 생채 형님을 살포시 올려서 벽돌 형님과 함께 삼합으로다가 맛있다. <laughs> 맛있다. 아, 진짜 집에서 먹는 밥 같다. <clears throat> 위액이 분비 중입니다. 자꾸 돌아가. 이 돌았나? 네, 벤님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꿍수님 50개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치요 안 짜요. 간이 딱 맞아요. 아, 무생채를 무생치라 그래요? 지방에서는 무생채를 무생치라 그러나요? 나는 무생치라는 말 처음 들어보는데. 이번에는 김치전에 밥을 싸서. 동네 바보님 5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배고파님 일부러 천천히 먹고 있어요. 천천히 먹을게요. 하하님 감사합니다. 우리 허격억님 팬가입 고마워요. 초콜릿 감사드리고요, 하루님. 재래기? 재래기가 뭔 말이야? 로리 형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우. 아, 재래김이요? 재래김. 저는 국물 요리 먹을 때 항상 이렇게 통째로 한번 들어야 돼요. 저희 아버지도 저랑 똑같아요. 제가 아버지는 식습관이 너무나 닮아갖고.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돌아? 아, 재래기를 생채라 그래. 지방에서는. 동네마다 다 다르네. 우리는 그냥 무생채. 우리는 그냥 무생채, 무생채. 아우, 아유, 아우, 죽진다. 아우, 야. 아우. 에? 또래오래요? 녹방 메뉴? 또래오래 녹방기 한 2개 정도 있을 텐데. 신민아님께서 내 속이 다 풀리네. 제가 그러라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우리 졸리다 그냥님 30개 감사드리고요. 랄라님 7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고맙습니다. 아, 또래오래 중에 매운 거 그게 한 뭔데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그게 한 뭘 텐데?
저요? 조금 간간하게 먹는 편이에요. 근데 짜게 먹지는 않아요. 지금 간장도 안 찍고 있고요. 아무 간도 안 된 겁니다. 근데 충분히 그 재료만으로도 간이 간간하기 때문에. 아, 쇼킹한 아니에요. 한 양념일 거야 아마. 한 양념. 한 양념치킨. 또래오래 한 양념치킨 그걸 거예요 아마. 하랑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화면이 밝아. 작살 날 뻔했어요. 와, 전을 많이 먹으니까 배가 부르다. 맛있다. 양진머리 사태살로 하지. 맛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저 오늘 첫 끼예요. 나 오늘 첫 끼임. 배불러. 아니, 그러니까 밥은 처음이라고요. 샌드위치 먹었어요. 아니, 밥 먹어야 끼니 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야채 많이 들어간 거 먹었어. 파리바게뜨 거 야채 많이 들어간 치킨 그거 먹었어요. 만숙입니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야채 들어간 거. 아우. 와. 1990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 여러분 오늘의 음료는 보시면 여러분 색깔이 3단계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Blood and Coke라고 이게 앵두랑 체리. <laughs> Blood and Coke는 뭐야? <clears throat> 아, 그냥 네, 홍초 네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가 무시야? 범프리카 매력님께서 100개로 통큰팬 가입을 들어와 주십니다. <laughs> 매력님 4541번째 통큰팬 가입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매력님 사랑합니다. 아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